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섹시베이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디스코드 모듈이 신버전으로 바뀌면서 거기에 맞게 뮤직봇을 다시 한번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 우리가 뮤직봇을 처음부터 어, 직접 다 코딩하는 게 아니고 이미 만들어져 있는 뮤직봇을 어, 소스를 받아가지고 봇에 토큰을 집어넣고 우리가 만든 봇으로 돌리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어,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여기 justsomebot이라는 봇을 다운받은 다음에 거기서 config 설정을 통해 토큰을 넣어줄 건데, 이 justsomebot을 다운받기 위해서는 git이라는 다운, 다운로드 프로그램이 필요해요. 그래서 먼저 여기 git이라고 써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이렇게 들어가주면은 여기 바로 다운 링크가 뜰 겁니다. 만약에 어, 이거는 기본적으로 육십사 비트가 뜨고요. 윈도우 삼십이 비트 쓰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거를 눌러주시면 돼요. 전 육십사 비트이기 때문에 이거를 그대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해주시고 이렇게 next, next, 쭉 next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use git from git bash only 이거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next, next 하고 install 하시면 이렇게 install이 되고요. 네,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그러면 finish를 누르고 이제 우리가 뮤직봇을 만들어줄 새 폴더를 하나 생성해가지고 뮤직봇 이렇게 원하는 대로 이름을 지어주시고 이 안으로 들어가서 이 폴더 안쪽을 우클릭하시고요. 여기에 git bash here 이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콘솔 창이 하나 뜨는데 여기다가 이제 다운을 받으라는 명령어를 입력해 줄 겁니다. 이것도 제가 이거 두 개 설명 부분에 넣어 드릴 테니까 어, 복사하시거나 링크 바로 클릭해서 쓰시면 되고요. 아, 복사가 안 되네요. 이건 직접 치셔야 돼요. Git clone https github com just some bot music bot git, 그리고 띄어쓰기 한번, 뒤에는 우리가 이제 이거를 다운받아서 집어넣을, 그러니까 여기다가 생성될 폴더의 이름을 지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music bot 폴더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branch 버전을 master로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이렇게 뭐가 막 설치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서 잠깐 기다려주시면, 네, 설치가 끝나면 다시 이렇게 어, 커서가 깜빡깜빡 거리고요. 그러면 안에 들어가 줍니다. 이건 일단 끄고, 그 안에서 이렇게 run 이라고 써있는 python 파일이 있을 거예요. 이거를 더블 클릭해서 실행해 주세요. 어, 아, 이거 제가 미리 한번 테스트를 해봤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바로 뜨는데, 음, 처음 실행하신 분들은 음, 막 이렇게 뭐가 설치되는 듯한 어, 텍스트들이 나오고 그게 끝나면 이런 식으로 fix your token in option file 이런 경고 메시지가 보이게 될 겁니다. 옵션 파일에서 본인이 사용할 봇에 토큰을 넣어달라는 소리인데요. 그럼 일단 이거는 끄고 여기 config 폴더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서 옵션을 파이참으로 열어줍시다. 뭐 파이참이 없으신 분들은 어, 노트패드나 그런 걸로 여셔도 상관없을 거예요. 이렇게 들어갔으면 어, 여기 보시면 토큰이라고 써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여기다가 여러분의 봇 토큰을 넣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 이렇게 복사해서 넣어주시고, 뭐 언어 아이디도 언어 아이디도 auto로 돼 있기는 한데 이거 지우고 이렇게 하시면 언어가 고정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command prefix, 여기서 이제 명령 앞에다가 사용할 특수 문자 같은 걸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거 이걸로 하고요.
아, 여기 auto join channel은 봇을 켰을 때 봇이 바로 접속하는 그런 voice 채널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다가 voice 채널 아이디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봇 켜자마자 얘가 바로 여기 일반 voice 채널로 접속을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디폴트 볼륨을 조절해 주시면 되고, 음, 여기 use auto playlist, 이거는 어, 켜놓으면 막 아무 노래나 지 맘대로 재생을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no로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delete messages, 이거는 얘가 뭐 무슨 노래 플레이 중입니다, 아니면은 뭐 무슨 노래를 정지했습니다, 이런 상태 메시지 같은 걸 띄운단 말이에요. 그거를 띄우고 잠깐 뒤에 삭제를 할 거냐 아니면 그냥 둘 거냐, 이걸 결정하는 건데, 어, 저는 너무 어, 삭제를 안 하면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그냥 yes로 하겠습니다. 삭제하도록. 네, 이 정도 하고 컨트롤 S 눌러서 저장을 해주시고요. 자, 이제 다시 한번 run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켜자마자 얘가 자동으로 이 채널에 들어왔죠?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 prefix는 이걸로 정했으니까 플레이 애국가 하면은 skip을 하면 이렇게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잘 작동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